자, 이곳은 블루스톰입니다. 한시 쪽에 위치해 있는 송병구 선수. 그리고 마재윤 선수는 일곱 시를 차지했습니다. 예, 나가지 않습니다. 에스씨브이 probe.
네.
일단은 이렇게 경기는 시작이 됐습니다.
예.
probe가 좀 위로 돌아서 결국은 모습을 드러냈습니다만 왔습니다.
네.
아직 spawning pool 지어졌네요.
어, 별로 전략적인 플레이는 없지만, 예. 어쨌든 송병구 선수 정찰 경로 선택이 조금 독특했고, 예, 뭐, 지금은 양 선수 뭐 정찰이 되게 중요한 상황이었다거나, 예, 그런 건 아닙니다.
네.
근데 일단은 뭐 보죠 먼저. 예.
선스포닝을, 예, 선스포닝을 가기는 했지만, 뭐 이것이 위협적인 타이밍, 뭐 오 드론, 육 드론 뭐 이런 것도 아니고요.
예.
분명히 출발이 좋지 않은 거고요.
드론 같이 가네요.
hatchery 지을 생각으로 보이는데요. 공격적인 위치에, 예, 공격적인 위치에 hatchery 짓고, 예, 경기 운영을 할 생각으로, 예,
공격적으로. 지난번에도 그랬잖아요.
예.
보입니다. 마재윤 선수.
예.
그게 아니라면 드론 여기까지 나올 이유가 절대 없어요.
예.
실수도 아니고요. 자, hatchery. 이야, 일 세트, 일 세트처럼 공격적인 hatchery입니다.
예, 예, 예. 아주 공격적인, 예.
일단 움직일 수 있는 거는 probe밖에 없거든요.
예.
그러니까 이 지역 외에 두 번째 멀티를 제대로 주지 않겠다. 예, 이런 생각으로 보이는, 예, 그런 마재윤 선수의 지금 운영인데요.
예, 공격권은 자신에게 있기 때문에 상대방은 여기까지 지금 뭐, 어, photon cannon 뽑아들고 나올 수도 없는 거 문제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예.
그래서, 어, 뭐 공격을 나올 수가 없기 때문에 나와봤자 뭐 조금 있으면 zealot 한기 나올 텐데, 그동안에 여기 그 hatchery 완성시켜버리면 여기서부터 공격이 출발할 수도 있고, 바로 저 hatchery가 범퍼 역할도 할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일단은 몰라요.
예.
이 송병구 선수는 모르고 있단 말입니다.
예, 정찰을 끌어주기 위해서 그 저글링의 speed up까지 지금 완료를 했죠. hatchery 펴질 때까지는 웬만하면 들키지 않는 것이 좋거든요.
예, 죽을까봐 지금 probe가 용기 있게 나가지도 못하고
예.
계속 얼씬얼씬하면서 겁주고 있는 마재윤 선수입니다.
네.
나가나요? 나가나요?
zealot 하나 나, 아, 나왔고요.
못 나가죠.
네. 예.
예.
예, 그리고 지금 송병구 선수는 정찰을 성공시키기가 쉽지 않은 상황. 그러니까, 예, 마재윤 선수가 미리 발업 저글링을 지금 보유해놓은 상태라 지금 마재윤 선수의 체제가 뭔지 확실히 몰라요. 그러니까 올인일 수도, 저글링 올인일 수도 있는 상황인데 그걸 모른단 말이죠. 그래서 지금 송병구 선수는 최대한 신중하게 플레이할 수밖에 없고 과감한 정찰이 어려운 상황입니다.
예.
이 뒤에 저글링이 바글바글한지 어떻게 압니까?
예.
근데 예, 그래서 어쨌든 예, 이쪽 지역의 hatchery는 마재윤 선수가 원하는 대로 완성시키는데 성공했고,
그렇지요.
예.
지금까지는 뭐 마재윤 선수가 초반에 드론 하나를, 하나를 잃게 되는 그런 안 좋은 모습을 보이긴 했습니다만 이 지역 hatchery가 안정적으로 펴졌다는 거.
이게
마재윤 선수의 출발이 좋다고 보는, 에, 생각되는 부분이에요.
예.
병력이 zealot 하나 dragoon 하나 있는 송병구.
아, 예. 리버 나오는 타이밍에 저쪽 hatchery, 저쪽 멀티 못 밀면은 송병구 되게 힘들겠는데요? 이 공격적인 위치에 가져간 hatchery가 지금 마재윤 선수의 멀티 역할을 할 뿐 아니라 송병구 선수의 멀티를 견제하는 역할도 동시에 해주고 있기 때문에, 예, 여기가, 여기까지는 가져가야 힘을 쓴다는 거, 예.
아, 봤어요. 이미 다른 사람이 와서.
그렇죠. 이쪽 지역을 못 가져가면은 어떻게, 예, 앞마당만 먹은 상태에서 어떻게 감당이 되겠습니까? 안 되는 상황이거든요.
자, Corsair 셋이 일단 Overlord 사냥에 나섰습니다.
네.
밑에서 히드라 둘이 공격하기 때문에 지키기 쉽지 않네요.
아니면은, 아니면은 역이용하는 방법이 있겠죠. 앞마당 쪽에 로보틱스가 건설이 됐고 셔틀 나오면은 바로 지금 셔틀 날아가는 부분 같은데요. 바로 여기다가 파, 아, 멀티 건설하고 pylon과 그다음에 캐논으로 입구 수비하고 저 어, hatchery 가져가라.
여기, 예.
나 hatchery 그, 그거 안 깨고 그냥 상대방, 그러니까 적의 본진이라든가 이런 곳을 corsair와 리버로 공략을 해보면, 해버리면은 저 hatchery는 그냥 아무것도 아닌 게 되는 겁니다. 상대를 안 해줄 수도 있어요. 송병구 선수가.
예. 지금, 예.
예, 예.
Overlord 밀어주, Overlord 밀어주면서, 예, 타면은,
자, 이게 지금 위치 보려고 그러는 거죠? 예. 송병구 선수가 셔틀을 잃지 않는다면은 잡는다!
자,
잡으려는 거죠! 아!
아!
구사일 때.
야!
<laughs> 스피드 완료됐어요?
섬멀티, 섬멀티처럼 가져가려고 했었던 그 지역 확장도 지금 타이밍이 좀 여의치 않다고 생각을 한 건가요? 송병구 선수 그쪽 지역에 뭐 확장 의도를, 예, 뭐 probe를 보내놓긴 했습니다. 아직까지 보이지 못하고 있었고요.
그렇습니다.
자, 리버를 대동하면서 진격해 나가고 있는 송병구!
예, 지금 타이밍에 데미지를 주지 못하거나 저 그 프로토스가 가져갈 수 있는 두 번째 확장기지 그 지역 hatchery 못 밀어버리면은 진짜 힘들겠는데요.
에... 자!
자, 여기 two reaver!
아, 아, 예.
Two reaver, two reaver, two reaver!
야, 셔틀과 함께 리버.
셔틀이 터졌어요 지금.
예.
예.
셔틀과 함께 리버 한 기만 뚝 떨어지게끔 만들었으면 진짜 대선방이 될 수 있었을 텐데, 아, 그런 점은 좀 아쉽고.
와, 살리나요? 살렸어요.
야, 살렸어요.
와, 지금 살렸어요!
Scarab의 타겟을 보고 지금 hydra를 뺀 컨트롤이었던 거죠.
그렇죠! 아, 그렇, 자, 리버 하나, 리버 하나!
이거 막으면은 마재윤이 너무 좋아집니다.
셔틀이,
막아내는 분위기인가요?
예, 그러는 와중에 어쨌든 corsair는 살아있기 때문에 송병구 선수 그냥 빼면은 안 되고 overlord를 잡으면서 그 다음 공격 준비해야 됩니다.
뭘 하든지 해야 됩니다.
그렇죠.
이쪽을, 예,
오오오, 성클러시!
이야, sunken 릴레이입니다.
저쪽을 밀어야 됩니다.
예.
열두 시 지역은 뭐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지금 프로토스 입장에서 선멀티나 다름없는 지역이고, 예, 선멀티인데 저그는 지상군으로 깰 수 있는 그런 선멀티란 말이죠.
안 돌아가요, 안 돌아.
예.
어, 공일업입니다, 공일업. 자, 파세요.
corsair는 부지런히 움직여야 됩니다. 그렇게 해서 데미지를 쌓아주고 그 다음에 자신의 게이트웨이 확보하고 여기 이 타이밍에 밀어버려도 좋거든요.
예, 여기 밀어야 됩니다.
자, 리버 한 개 뒤에는 시도하고 있는 송병구.
여기 못 밀면은, 여기 못 밀면 송병구 필패예요.
예.
못 이깁니다.
예. 예.
여기 밀면은 이길 수 있습니다.
타이밍이 좋아요. 타이밍이 overlord 잡고 인구수 딱 막아놓고 난 다음에 one reaver 때리고 zealot 때리고 나온 거기 때문에 밀었어요.
자, 그러면서 spore 깨고, 자, 일단 여기를 밀어냅니다.
네.
그랬더니만 히드라가 열심히 달려옵니다.
아, Corsair! Zealot이나, 예.
아, 예. 마재윤 선수가, 아, 이쪽 지역! 이쪽 지역!
zealot 공격.
내줬는데요. 생각보다 좀 쉽게 내줬는데요.
네.
마재윤 선수가 병력을 약간 overlord 견제에 대비해 수비적으로 배치시켜놨었던 게 이 정도 규모의 병력들이 뒤쪽 지역에 있었거든요. 꽤나 오랫동안. 예, 그게, 예, 저렇게 그, 비교적 쉬운 돌파를 당해버린 원인이었다고 봅니다.
그렇죠.
자, 예.
예, 반대로 얘기하자면 송병구 선수의 그 저 corsair가 부지런히 움직여줬기 때문에 수비적으로 배치하게끔 만들었고, 자, zealot은 지상으로, zealot은 지상으로, 그 다음에 리버는 지금 본진 후방으로 갈 수 있거든요.
그렇죠, 이렇게.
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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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자, 후방 공격! 도리! 얘기가 달라요, 도리바!
게다가 지상병력까지 있거든요.
히드라!
지상병력까지.
그렇죠.
아, 근데, 예, 앞뒤에서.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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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드론 빼고, 드론 빼고.
드론 뭉쳐! 아, 빠졌어요?
예, 예, 예.
일단 셔틀이 살아있다는 게 바로 이렇게, 이렇게 하려는 건데, 아까는 셔틀이 다 그랬습니다.
그렇죠. 네. 이런 플레이가 가능했어야 되는데 지금 여기 좋은 포인트를 잡아서 히드라가 일자로 들어오는 구역을 막아버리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들어다 죽죠.
병력 싸움에서 프로토스가 계속 지금 이득을 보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자, 일단 리버를 잡혔는데, 예.
자, 예, 리버를 잡았고요. 리버를 잡았고요.
예.
또 근데 히드라가 이렇게 많이 잡혀버리면 overlord 사냥을 또 당할 수 있기 때문에 overlord 계속 찾아다니고 있는 거고요.
곧. 그렇죠. 예, zealot이 게다가 정리가 안 됐는데 이 시간이 조금 지났기 때문에 송병구 선수는 멀티 확보 준비 다 하고 추가타가 나올 수도 있거든요.
하고 있고, 이렇게.
예.
야, 예, 이게, 이게, 어, 이게 방금 전 전투가 가져다준 그 전리품입니다. 예.
오늘 송병구 선수의 거센 도전을 받고 있습니다.
이게 corsair 숫자가 줄어야, 줄어야, 어, 갑작스러운 체제 변화 이런 것들도 피할 수가 있죠.
줄어야 안
예.
또.
줄었어요.
예, 근데 안 줄어요.
예. 그게 가장 문제입니다. 지금 어찌, 예.
Overlord 여기 있네요. 걸리면 다 죽습니다.
이게 지금 동성상으로 걸리거든요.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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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립니다, 걸립니다, 걸립니다.
걸리고, 걸리면은 몰살입니다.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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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걸립니다. 다 죽어요. 빨리 좀 뛰어야죠. Overlord 나눠야 됩니다.
그렇습니다.
아, 히드라 왔네요.
예.
그래도, 그래도 Overlord가.
자, 뭐 계속해서 overlord를 살리는데 집중하고 있지만 문제는 이겁니다.
그렇죠.
핵심은 여기 있거든요.
예. 이쪽, 이쪽 지역이 밀어, 이쪽 지역이 밀려나면서, 예, 마재윤 선수가, 아, 조금 안 좋은 상황이 됐어요.
High Templar 갖춰지고 리버 갖춰지고.
예, 예.
High Templar 이만큼 나오는데 어떡합니까?
예.
힘싸움에서는 정면 충돌하면 압승이에요. 정면 충돌하면은 reaver, zealot, high templar까지 다 있습니다.
그리고 Overlord 계속 죽어나가고 있거든요, 지금.
네.
그 사이에 리버 견제까지!
그렇죠.
송병구!
이거라도 먼저 걷어내고, 아, 근데 앞뒤에서 다 들어왔어요.
야!
다 들어왔어요.
아, 예.
네.
셔틀을 잘 잡고 있기는 한데 병력이 그렇게 많은 것도 아니고 high templar psionic storm 개발돼서 뿌릴 거거든요.
psionic storm. 뿌리기 전에, 어, 이거 뿌리기 전에 다, 아, 자, 그래도 스톰을,
어, 어, 예. 아, 예, 예, 예.
리버 둘이나 살아있어요, 그래도 아직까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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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Spire도 지금 깨버렸고,
아, 예, 예.
마재윤 선수,
스톰이 제대로 활용이 안 되면서 약간, 예, 의외의 결과가 나오고 있기는 한데, 이거
또 여기,
아하,
자체가, 이거 자체가 송병구 선수가 좋은 겁니다.
예, 예.
예. 아, 마재윤 선수도 진짜 좋은 포인트에서 잘 싸우고 있어요. 이러는 와중에, 자, 해, 이거, reaver, reaver, reaver.
나뉘어서, 나뉘어서, 리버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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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버가.
이야,
High Templar mana가 없어요.
예.
진짜 선방하고 있습니다.
와.
예.
예. 상대방.
이보다 더 잘 막을 수는 없어요.
그렇죠.
하지만 전황을, 전황을, 전황을 봤을 때는 좋다고 판단할 수 없습니다.
멀티를 막을 수는 없어요. 오버도 다 죽네요, 오늘.
예.
몇 킬 찍고, 커센드 킬수가 대단할 것 같은데요. 사 킬에 뭐, 영이네요.
예.
어떻게 살고 있습니까, 마재윤 선수?
자, 뭐 선방은 있었습니다만은.
아, 빨개요, 인구수.
예, 예, 예. 많이 힘들어요. 많이 힘든 건 사실입니다.
막아내, 아, 네, 마재윤.
아.
네, 방송을 알아요, 마재윤 선수가. 자, 아, 이렇게 해서 일 대 동점을 만드는 송병구 선수.